안녕하세요. 석군맘의 아기자기. 오늘은 모티브 백구십일 번 떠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깔로만 뜰 수, 떠봤어요. 먼저 일 단은 음, 매직링에다가 긴뜨기 하나, 중간사슬 하나, 긴뜨기 하나, 중간사슬 하나 해서 열두 개를 떠줄 거예요. 바로 떠볼게요. 매직링 잡아주시고 실 가지고 와서 긴뜨기에다가 중간사슬 하나니까 처음에는 사슬 세 개, 세 개 떠주시고 그 다음 매직링에다가 긴뜨기, 자, 바늘에 세 개 걸려 있으면 한꺼번에 빼는 거, 긴뜨기 하나, 중간사슬 하나, 또 긴뜨기 하나, 중간사슬 하나, 긴뜨기 하나, 중간사슬 하나, 이렇게 해서 기둥사슬, 기둥 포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중간사슬 하나까지 한 다음에 확인 한번 해보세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. 꼬리실 잡아당겨 주시고 가운데 구멍을 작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 우리 기둥사슬 떴잖아요. 밑에서 하나, 두 번째 사슬. 헷갈리면은 여기 첫 번째 긴뜨기에서 첫 번째 긴뜨기 코에서 오른쪽으로 하나, 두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실 커팅, 실은 뒤로 보내주시고 우선 여기 가운, 가운데 꼬리실 쭉 잡아당겨 주세요. 가운데 구멍 작아지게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단, 이 단은 우리 중간 사슬 떴잖아요. 일 단에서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나 떠주고 중간에 사슬 둘, 또 여기 사슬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둘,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려주시면 돼요. 얘는 배경실, 테두리 실이랑 똑같은 실로 떴어요.
여기 중간 사슬 여기에서 시작. 짧은뜨기니까 기둥사슬 하나 떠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둘, 그 옆에 사슬 구멍에서 짧은뜨기 하나, 사슬 둘, 또 옆에 사슬 구멍에서 짧은뜨기 하나, 사슬 둘. 얘도 열두 개가 반복이 되겠죠? 자, 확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짧은뜨기 열두 개 하고 중간 사슬 두 개 하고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. 실 뒤로 보내고 세 번째, 네 번째 단은 이거 진한 브라운색으로 떠줄 건데, 어, 먼저 여기 두 번째 단에서 짜, 그 중간 사슬 두 개 떴던 데 있잖아요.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다섯 개, 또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다섯 개, 요걸 쭉 열두 번을 반복해요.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우리 중간에서 끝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짧은뜨기 하고 사슬 다섯 개가 아니고 마지막 것만 짧은뜨기 하고 사슬 두 개 하고 첫 번째 짧은뜨기에서 한길 긴뜨기로 마무리 하면 여기 중간에서 끝나요. 자, 우선 세 번째 단 먼저 떠볼게요. 여기 중간 사슬 여기 구멍에서 시작. 짧은뜨기니까 기둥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다섯 개 넘어가서 큰 구멍에서 짧은뜨기 하나, 사슬 다섯 개 반복 쭉 떠주세요.
아, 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, 열하나, 열두 번째 마지막 거는 사슬 두 개만 뜨고 한길긴뜨기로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있죠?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로 마무리 하면 이렇게 중간에서 끝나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 단은 여기 우리 사슬 다섯 개 중에 가운데 있죠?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시고 사슬 네 개를 떠요. 사슬 네 개를 뜨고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, 또 그 다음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, 그렇게 두 개 떠줘요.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또 그 다음 삼 단에서 사슬 다섯 개의 구멍 중간에다가 넣고 짧은뜨기, 또 사슬 네 개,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그렇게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 또 그 다음 큰 구멍에서 짧은뜨기, 이렇게 해서 열두 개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이어서 바로 떠볼게요. 자, 여기 가운데서 시작하는데 짧은뜨기를 떠야 되니까 기둥사슬 하나 뜨고 바로 큰 구멍에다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떠주세요. 그 다음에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여기 걸려있는 거 말고 밑으로 하나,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. 자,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사슬 네 개 떴죠? 걸려있는 거 말고 밑으로 하나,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 왼쪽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또 그 왼쪽 사슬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떠주시고 그 왼쪽에 있는 또 큰 구멍 가서 짧은뜨기. 자, 이렇게 또 사슬 네 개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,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, 또 한길긴뜨기 뜨고 또 다음 큰 구멍 가서 짧은뜨기, 사슬 네 개, 하나, 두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, 다음 한길긴뜨기, 또 한길긴뜨기 해서 또 큰 구멍에서 짧은뜨기. 자, 요렇게 뾰족뾰족하게 쭉 한 바퀴 돌려서 열두 개 뜰게요.
자, 뜨고 마지막 여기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데에다가 빼뜨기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. 자, 열두 개 다 떴고요. 얘는 바로 그 모서리랑 테두리를 같은 실로 연결해서 쭉 뜨는 거예요. 자, 어, 어디다가 뜨냐면 우리 이렇게 뾰족하게 떴잖아요. 여기 짧은뜨기 했던데 여기다가 떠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코에다가만. 그래서 얘는 모서리랑 모서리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가 들어가고 모서리랑 짧은뜨기 사이에는 사슬 셋, 짧은뜨기 짧은뜨기 사이에는 사슬 넷, 짧은뜨기 모서리 사이에는 사슬 세 개. 이렇게 모서리 작업해 주시고, 테두리는 모서리랑 모서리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니까 테두리 첫 번째 단, 두 번째 단 모두 한 코에 하나씩 모서리만 세 개. 그렇게 쭉 연결해서 떠주시면 돼요. 시작할게요. 이렇게 뾰족한 데에서 보면은 여기 첫 짧은뜨기 떴던 데 여기 코에서 짧은뜨기, 여기 이 짧은뜨기부터 기둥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짧은뜨기 넘어갈 거니까 사슬 네 개, 짧은뜨기, 짧은뜨기에서 모서리 갈 거니까 사슬 세 개, 모서리는 한 길, 두 코, 모아뜨기, 사슬 둘, 두 길, 아이고, 다시 두 길, 두 코, 모아뜨기, 사슬 둘, 한 길, 두 코, 모아뜨기. 자, 이렇게 한 코에다가 쭉 떠주시고, 그 다음에 짧은뜨기 갈 거니까 사슬 세 개, 짧은뜨기, 짧은뜨기, 짧은뜨기 가니까 사슬 네 개, 짧은뜨기. 모서리 가니까 세 개, 모서리 작업 쭉 떠볼게요. 모서리 작업 다 했고요. 테두리 일 단, 이 단 모두 한 코에 하나씩 모서리 세 개, 기둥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.
자, 테두리 일 단 끝났고요. 이 단 이어서 마지막 빼뜨기. 실을 뒤에서 돗바늘로 정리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티브 백구십일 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